그 아줌마가 내 친구한테 바지를 벗어서 자기가 뭔 짓거리를 해도 10분 동안 가만히 있으면 자기가 100만 원을 지금 입금해준다고 그랬던 거야. 오빠, 나 저번에 사회생활하면서 우연히 알게 된 언니가 나한테 커밍아웃을 했어. 남자친구도 있었던 언니라 예상도 못했었는데 솔직히 엄청 놀랐는데 안 놀란 척하느라 혼났음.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덤덤하게 반응하는 게 나은 거겠지? 내 생각을 이제 얘기하자면 가끔가다 이제 주변에 레즈나 게이가 이제 커밍아웃을 하면은 무덤덤한 게 낫지 않을까요?
KTA 님 슈퍼채팅 5,900원 감사합니다.
반응을 어떻게 보여야 되지 않을까요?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잖아.
학두님 hi 물결표 빙어거리.
그러니까 사실 반응을 일부러 막 적게 내고 반응을 뭐 하는 것보다 너를 왜 친해졌을까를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게이야. 근데 너한테 커밍아웃을 만약에 내가 했다고 쳐. 예를 들어서 명륜동 애한테 내가 커밍아웃을 했어. 그럼 내가 왜 명륜동이라는 애한테 굳이 커밍아웃을 했을까? 그러니까 명륜동이라는 애가 믿을만하고 괜찮은 애니까 커밍아웃을 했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반응을 뭐 덤덤하게 반응해야지. 이거는 사실 가시가 아니야. 거짓된 행동 아니야. 그냥 즉흥적으로 너가 나는 과연 어떻게 반응을 하는 게 나의 성격일까 생각하고 그냥 원래 너 성격대로 행동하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 너가 자기한테 성격이 잘 맞고 너가 믿음직하니까 너한테 커밍아웃을 한 건데 커밍아웃 했을 때 너의 반응이 가식으로 된 거라면 그건 의미가 없다고 봐. 그냥 너 원래 성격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나라면 놀랐을까? 놀래도 돼. 아니면 꼬치꼬치 깨물었을까? 꼬치꼬치 깨물어도 돼. 아, 그럼 너의 원래 성격을 좋아하니까 그렇게 커밍아웃을 하고 자기의 비밀을 얘기한 건데 거짓된 가식적인 행동보다 원래 너의 성격대로 행동하는 게 제일 좋지. 아니, 상처받을 필요 뭐가 있어. 애초부터 그런 고백을 하는 사람들 자체가 그런 거를 감안하고 얘기하는 거잖아. 아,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명륜동이가 놀라겠지? 이런 걸 감안하고 얘기하니까 너의 반응에 대해서 잘못된 건 하나도 없어요. 아니, 맞잖아. 잘못된 것도 없는데 뭐하러 그렇게 행동을 해. 너를 믿음직하고 너랑 성격이 잘 맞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겠지. 응? 아, 나 근데 한번 옛날에 그런 적 있었어. 옛날에 아는 호파 선수 애가 있었는데 고등학교 때 완전 모범생이었단 말이야. 완전 모범생. 완전 모범생에 범생에 말도 못했어 애가. 그래갖고 이제 옛날에 공부밖에 못했고 말도 없는 애야. 근데 걔를 오랜만에 만났다? 뭐 학두야 뭐 방송 잘 보고 있어 이러더라고. 그래갖고 고마워 이러니까 걔가 나 지금 호파 일하고 있다? 이러는 거야 나한테. 그래갖고 어? 이랬더니 자기가 호파 선수 일을 하고 있대. 근데 또 보니까 강남 같은 데서 하고 있는 거야. 좀 잘 나가는 데서 하고 있더라. 그래서 내가 어머 진짜? 너 호파 선수 하고 있어? 이랬는데 내가 처음에 나도 그 생각이 들더라고. 내가 이거 반응을 무덤덤하게 보여야 되나 아니면 놀라는 척을 할까 이랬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갖고 얘 호빠는 언제부터 이랬니? 내려갖고 이제 막 알지. 어머 얘 그래갖고 몸은 몇 번 팔았어. 막 내가 막 이렇게 물어본 거야. 얘 그 룸 안에서 뭐 여러분들 잠깐 애기들은 귀 막아요. 룸 안에서 뭐 쭉쭉이 같은 것도 했어? 어머 야 게이 손님은 안 오디? 막 이런 거 막 내가 물어봤단 말이야. 그러더니 막 걔가 이제 알지 막 잘 대답하다가 걔가 나한테 하는 말이 나는 사실 너가 이렇게 반응할지 몰랐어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왜? 그랬더니 자기가 호빠 일한다고 하면은 그냥 응? 알고 있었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든가 아니면은 뭐 그럴 수도 있지 막 이럴 줄 알았대. 근데 막 알지 이렇게 옆집 미용실 아줌마 마냥 막 물어볼 줄 몰랐다라는 거야. 그래갖고 얘 궁금하니까 물어보지. 그거는 얘 내가 궁금한 거 안 물어보는 게 애초부터 거짓된 거 아니야? 내가 막 이랬거든. 응? 그래. 그래갖고 어머 얘 그래갖고 룸 안에서 얘 뭔 짓거리 했어. 당장 얘기해라. 경찰 부르기 전에 막 이러면서 막 물어보니까 걔도 막 이제 긴장 내려놓고 이제 다 얘기하더라고. 별 얘기를 다 하는 거야. 근데 내가 걔 들었던 얘기 중에서 제일 충격적인 얘기가 어떤 아줌마가 왔더래. 그래갖고 아줌마가 왔는데 자기를 안 치더래. 그래갖고 자기를 안 쳐. 걔가 근데 얼굴이 지금 좀 성형을 해서 옛날에는 얼굴이 개씹이었는데 지금 얼굴이 너무 잘생겼어요. 키도 크고. 그래갖고 이제 걔가 어떤 이제 아줌마가 자기를 안 쳤는데 그 아줌마가 내 친구한테 바지를 벗어서 자기가 뭔 짓거리를 해도 10분 동안 가만히 있으면 자기가 100만 원을 지금 입금해준다고 그랬던 거야. 그래갖고 내 친구가 알았어요 이러고 바지를 벗고 이제 에 했대. 그 다음에 사건들이 뭔 일이 벌어났을지는 지금 너네들이 알아서 생각해. 그래갖고 또 10분이 이렇게 지나갔어. 그래갖고 이제 바지를 이렇게 주섬주섬 입고 이제 그 아줌마가 걔가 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100만 원을 바로 계좌이체로 보내줬다라는 거야. 그래갖고 뭐 100만 원 오늘 돈 많이 벌었다 이래갖고 이제 걔랑 이제 그 아줌마랑 이제 뭐 테이블에서 어느 정도 잘 이제 하고 지나간 다음에 또 다음날 출근했는데 그 아줌마가 또 왔다라는 거야. 그래갖고 왔는데 막 저번처럼 뭐 바지를 벗으면 뭐 100만 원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자기 보러 맨날 온다라는 거야. 그래갖고 맨날 맨날 왔대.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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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틀에 한 번. 자주 오면 하루에 한 번. 좀 안 오면은 이틀에 한 번씩 맨날 왔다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걔가 그 아줌마 때문에 돈을 많이 벌었는데 그 아줌마가 어느 날 자기한테 결혼하자고 고백을 했대. 응. 결혼을 하자고. 자기랑 결혼해주면 안 되겠냐고. 자기 결혼해주면 자기가 인생 책임져 주겠다고 했대. 그래갖고 내 친구가 고민을 막 했대. 그래갖고 이제 그 아줌마랑 이제 사적으로 만나갖고 이제 그 아줌마 집에 갔더니 그 아줌마 집이 거의 무너져 내릴 것 같은 집에 산다는 거야. 그래갖고 뭐야 이랬더니 그 아줌마가 월세살이하고 집이 막 무너져 내려가는데 몰라 빚에 허덕이는 거지. 막 집구석에는 막 청소 안 한 며칠을 안 한 티가 나고, 그리고 막 알지, 집 앞에 뭐 지로용지 같은 거 막 뒤집어지고, 한 네 번째 찾아갔을 때는 집주인이 월세 왜 이렇게 밀렸냐고 빨리 내라고 했는데 조용히 있으라 그래갖고 집구석에서 조용히 있고 막 그랬대. 그리고 초반에는 너무 안쓰러워갖고 같이 만나주다가 이 아줌마가 왜 이러나 왜 이러나 해갖고 부자인 줄 알았는데 완전 그지였던 거야. 어. 그리고 내 친구가 아 그러면 도대체 호빠 오는 돈은 어디서 생겨갖고 이제 그 오는 거냐고 물어봤더니 그 남편 죽었는데 무슨 그 보험금인가? 그걸로 여지껏 맨날 호빠를 다녔던 거야. 어. 막 남편이 뭐 안 좋게 죽었나 봐. 무슨 재해인가 뭐 하여튼 건너 들어갖고 정확하게는 몰라. 하여튼 보험금이래. 그랬더니 그 내 친구가 그때 그 얘기 듣고 그 여지껏 가게 찾아온 거는 그 자기가 일을 한 거니까 돌려줄 순 없는데 자기가 계좌로 받았던 돈들이 있었대. 그게 거의 한 6, 700만 원 돈 됐는데 그거 그냥 그 아줌마한테 바로 입금해줬다. 이렇게 살지 말라고 뭐 욕을 존나게 했대. 아니 남편 죽은 돈으로 이 나 너 이러고 사는 거 그냥 앞뒤가 맞는다고 생각하냐. 이 내가 돈 돌려줄 테니까 이걸로 월세나 내고 정신 차리고 살아 이 알고 내 친구가 그 6, 700 받은 돈을 그 누나 계좌번호를 알아갖고 그냥 그 즉시 그냥 돌려주고 두 번 다시 가게 찾아오면 존나 두들겨 팬다고 하고 그냥 갔다라는 거야. 근데 다음날 그 아줌마가 또 왔대. 그 아줌마가 가게를 또 찾아와갖고 자기 앉혀달라 그랬는데 내 친구가 앉아갖고 그 아줌마 귓방망이를 이렇게 빡 때렸다라잖아. 정신 차리고 살아. 그래서 귓방망이를 존나 세게 한대 딱 때리고 너한테 술 안 파니까 꺼져 이러고 그냥 내보냈다. 근데 그 아줌마는 다른 데 가서 또 술을 먹겠지만 자기가 원래 때리면 안 되는데 너무 한심스럽게 느껴갖고 이거는 이 방법 아니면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아갖고 귓방망이 한 대 때리고 보냈다라잖아. 물론 여자를 때리면 안 되지만 어? 근데 그 얘기를 내 친구가 해주더라고. 아니지, 아. 얘 내 친구 또 결혼시킨 다음에 죽이려고 그런 거였으면은 자기 그렇게 못 사는 집을 보여주질 않았겠지. 진짜 잘 사는 모습으로 보여줘갖고 그 사기 결혼한 다음에 그랬겠지. 그 너무 같다 저거는. 응?